방금 막 일어나서 전화를 못 받았어. 무슨 일이야? 응? 이 시간에 그런 잠꼬대를 하려고 전화한 거야? N109 구역의 전 보스? 왜 난 그런 사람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? <laughs> 그래서 돈을 보내고 주주가 된 거야? 지금 진운 본인 앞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거야? 너도 간이 제법 크네. 기억 안 나. 근데 네가 고소해하던 모습은 생생하게 떠오르네. 그럴 리가. 지금 한 말을 진운의 안전이 걱정돼 라고 번역하면 돼? 당연히 되지. 넌 걱정할 자격을 가진 유일한 사람이니까. 그렇게 사기나 치는 쥐새끼들은 신경 쓸 필요 없어. 내게 다 계획이 있으니까. 그런 하찮은 사기는 별일 아니야. 걱정 안 해도 돼. 정말 그런 쥐가 있다고 해도 너처럼 책임감 넘치는 리화묘가 나 대신 지켜주고 있잖아. 안 그래? <laughs> 괜히 내 이름을 빌려 888을 내놓으라는 겁쟁이에 대해 생각하느라 시간 낭비할 바엔 네 걱정부터 하는 게 좋을걸? 그래? 기억 못해도 상관없어. 내가 기억하고 있으면 되니까. 나중에 내 기분이 좋거나 아니면 안 좋은 날에 그때 다시 천천히 따져보지.